안녕하세요. 부동산 생생중개 공인중개사 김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북 보은에 위치한 독채 풀빌라입니다. 보은은 산 좋고 물 좋기로 유명한 지역이죠. 오늘 풀빌라는 감성적이고 세련된 인테리어도 인테리어지만 가장 큰 장점은 독채에 각각 수영장이 있는데 지하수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수질도 좋은데 비용도 절감되는 효과가 있고요. 인근 IC, 향교, 전통 사찰, 시인문학관 차량으로 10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 조금 더 가시면 속리산 국립공원이랑 모노레일도 있어서 관광이랑 연계하시면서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마당에는 수영장이 있고 뒷마당에는 불멍하실 수 있도록 벤치랑 화로대 준비되어 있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감성 인테리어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걸 증명하듯이 매출은 꾸준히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가오는 첫 여름철 성수기에는 매출 상승이 예상됩니다. 오늘 풀빌라는 관리동 하나에 독채 풀빌라 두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관리동은 40.4평, 1동은 23.7평, 2동은 20.7평입니다. 풀빌라 뒤편으로 텃밭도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매가는 12억 원이고요. 관리동에 방 2개, 화장실 하나 있어서 현재 매도인분께서 거주하시면서 관리하고 계시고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대지면적 560평, 연면적 85평, 관리동은 경량 철골 구조, 풀빌라 독채 두 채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사용 승인일은 24년 6월 18일입니다. 네, 실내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파라솔이랑 테이블, 의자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에 방이 있습니다. 일단 실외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수영장 설치되어 있고요. 네, 독채 풀빌라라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수영하고 노실 수 있고요. 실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공간이고요.
들어와서 우측에 주방이 있고요. 앞에 식탁. 식탁 앞에는 불멍하면서 모닥불 피울 수 있도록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는 TV랑 소파 배치되어 있고요. 이쪽이 침대 자리. 네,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네, 화장실 안에는 욕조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이 변기. 이렇게 화장대. 네, 안에서 봐도 정말 예쁘죠? 밖에 불멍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크게 설치되어 있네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매물번호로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